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골프를 잘 치기 위한 열쇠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골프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부주의하라 그런 말도 아니고 또 골프가 쉽다 그런 말도 아닙니다. 그러나 좀 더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이제 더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샷을 할 때마다 생각을 좀 단순하게 하면 진짜 골프 스윙을 하다가 정말 중요한 것을 이제 잃어버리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이제 멈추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더 나은 골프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골프를 칠 때 공을 앞으로 이제 똑바로 보내고 가능한 한 적게 쳐서 이제 홀컵을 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스윙 메카닉만이 이제 전부가 아닙니다. 샷을 할 때 목표를 좀 정확하게 설정을 하고 정렬을 잘 해서 물 흐르듯 균형 잡힌 스윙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코스에 나가기 전에 나름대로 이제 준비를 할 것입니다. 어떤 분은 코스를 이제 사전에 공부를 하고 가는 분들도 있고, 또 블로그에서 라운딩을 했던 분들의 후기를 이제 한번 살펴보고 가는 분들도 있고, 자기가 오랫동안 이제 정리를 해왔던 골프 다이어리를 한번 살펴보고 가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은 나름대로 샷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부분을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이제 나가는 그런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코스에 나가서 어떤 부분에 꼭 중점을 두어서 플레이를 하면 더 즐거운 라운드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열쇠 4가지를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라운드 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째는 드라이버를 잘 치려면 좋은 자세를 이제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게 패지 말고 드라이버 페이스의 이제 정중앙에 sweet spot으로 공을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정중앙에 자주 잘 맞추려면 그 자세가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좋은 셋업 자세를 이제 취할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드라이버를 칠 때는 스탠스를 좀 넓게 벌리고 무릎은 약간만 굽히고 상체를 골반에서부터 굽히는 각도가 무릎보다 좀 많이 이제 굽혀야 합니다. 그래서 무릎은 약간만 굽히고 발가락과 뒤꿈치에 체중이 이제 균등하게, 너무 앞발로 쓰지도 않고 너무 뒤꿈치로 체중이 가지 않게, 가장 이제 이상적인 자세는 오른발 엄지발가락 뒤쪽에 볼 또는 발 가운데 있는 아치에 힘을 모아서 서는 것이 이제 가장 전통적으로 이제 추천되는 그런 셋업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볼 위치가 중요합니다. 공에 너무 멀리 서거나 또 가깝게 서면 스윙 궤도가 이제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잘 칠 수가 없습니다. 공의 위치는 이제 왼발 쪽인가 또 오른발 쪽인가 중앙인가 하는 부분인데, 왼발 뒤꿈치 안쪽 라인에 이제 두는지 이걸 좀 잘 체크하고 이제 샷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천천히 이제 스윙할 것을 이제 권합니다. 이런 말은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백스윙을 빨리 함으로써 다운스윙에서는 정작 그 속도를 내지 못합니다. 그 반대로 해야 합니다. 천천히 백스윙을 하면 공을 치는 순간 최대의 속도로 공을 치기 쉽습니다. 템포를 부드럽게 유지하고 천천히 백스윙을 함으로써 타이밍이 떨어지지 않고 속도를 내서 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많이 이제 얘기하는 그 템포의 비율을 백스윙에서는 그 셋, 다운스윙에서는 하나, 이렇게 3대1 비율로 스윙을 하는 것이 가장 이제 이상적입니다. 빨리 백스윙을 하면 빨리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작 힘을 써야 할 임팩트 지점에서는 힘을 쓰지 못합니다. 즉 속도를 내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시작을 좀 천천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백스윙 top을 만들기 바로 직전에 감속을 해주는 방법이 이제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름대로 오래 백스윙하는 그 스피드를 이제 몸에 배서 그걸 고치기가 어렵다면 백스윙 top을 만들 때 속도를 감속을 좀 해주는 것이 빨리 이 스윙 비율을 천천히 하는데 가장 좋은 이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언샷에 할 때 이제 주의를 기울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이제 이 그립을 잡는 문제입니다. 아이언 그립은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드라이버를 칠 때와 똑같이 그립을 잡고 치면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이언은 좀 드라이버는 이제 스트롱 그립을 잡고 쳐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만, 아이언인 경우에는 약간 왼쪽으로 돌려 잡은 그 위크 그립 내지는 그 뉴트럴 그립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이제 공이 오른쪽 왼쪽 또는 높게 치거나 낮게 치거나 그런 공 구질에 따라서 항상 그 스트롱 그립으로 똑같이 잡고 치면 골프를 잘 칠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 유형의 공만을 치지 않고 여러 가지 그 특수한 샷을 할 때마다 이 그립을 이제 바꿔서 그립을 잘 잡는지를 거기에 맞게 이렇게 그립을 잘 잡는지를 잘 체크를 하고 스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매번 그 샷을 할 때마다 내가 이 그립을 내가 치고 싶은 구질에 맞춰서 그립을 잘 잡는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고 이 샷을 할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언의 그 스윙 크기를 이제 좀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언은 이제 스위스팟의 공을 아주 정확히 잘 맞추는 것이 가장 이제 중요합니다. 풀스윙을 하는 것보다 4분의 3 스윙을 이제 하면 그 임팩트를 정확히 칠 수가 있습니다. 이 4분의 3 스윙을 한다고 해서 거리가 덜 나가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4분의 3 스윙을 하면서 트랜지션을 하면서 왼쪽 체중을 충분히 왼쪽으로 보내주기만 하면 아이언의 그 로프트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로프트를 줄이면 그만큼 거리를 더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랜지션을 좀 충분히 체중을 왼쪽으로 보내주면서 4분의 3 스윙으로 방향도 좋고 충분히 거리도 내는 그런 효과를 이제 보면 좋습니다. 아이언샷은 이제 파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거리를 많이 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정교함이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4분의 3 스윙을 하면서 좀 더 좀 절제된 스윙, 좀 부드럽게 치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세 번째는 그린 주변에서 이제 그 자주 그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을 이제 생각을 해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프린지에서는 칩샷을 하든 아니면 깊은 이제 러프 속에서 그 피치샷을 해서 공을 띄우든 이 이제 다음에 얘기하는 세 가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공 앞에 있는 한 점에 이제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공보다는 공 앞쪽을 이렇게 겨냥을 해서 그 공 앞쪽에 하나의 그 최저점에 점에 이제 스윙 아크가 최저점에 다다르도록 그렇게 치는 것이 깨끗하게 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공을 친다는 것보다 공 앞쪽을 친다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코킹을 너무 많이 하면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코킹을 많이 하게 되면 공을 칠 때 이 손목을 쓰기 때문에 이 거리 조절이나 또 그 방향을 일정하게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팔꿈치나 손목을 가급적 구부리지 말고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해서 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 컨택을 잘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목표로 삼는 그 지점으로 정확하게 이제 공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큰 근육을 사용해서 칠 필요가 있습니다. 스윙 크기가 작다고 이제 손 위주로 이렇게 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수하기 쉽습니다. 골프가 어려운 이유는 우리의 논리와 이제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렵습니다. 치는 거리가 짧다고 해서 산과 그 팔과 손으로 주로 이렇게 치고 싶은 그 생각이 들겠지만 큰 근육을 주도하게 해서 치면 일관성이 더 향상됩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치는 것보다 이제 몸으로 친다는, 몸 회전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이제 쳐야 합니다. 어깨가 다운스윙에서 목표 쪽으로 이제 돌고 공을 치는 순간 가슴 그 흉골이 공 앞에 이제 위치하여 치는 것이 정석입니다. 이 어프로치라는 동작을 보면 그 사람의 그 골프 스코어를 대충 그 핸디캡을 이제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큰 근육으로 몸을 돌리면서 치는 그런 그 어프로치를 하는 사람인 경우에는 이제 고수인데, 손을 들어서 손목을 써서 공을 맞추려고 하는, 또 앞으로 들어서 뒤로 들어서 앞으로 밀어내려고 그렇게 손으로 억지로 이렇게 스윙을 하는 그런 사람인 경우에는 고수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큰 근육을 사용해서 몸 턴으로 돌면서 친다는 느낌으로 이제 어프로치를 해야 방향도 좋고 정확한 거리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뒤로 똑바로 빼서 똑바로 밀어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거는 잘못된 이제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퍼팅의 문제인데, 퍼팅은 상식적으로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퍼팅을 잘 한다는 것은 경사와 이 속도를 잘 맞춰서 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사를 잘 읽었다 하더라도 공을 굴리는 그 스피드를 맞추지 못하면 실패합니다. 그래서 퍼팅을 잘하기 위한 이제 하나, 둘, 이 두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에서 샤프트를 일직선으로 잘 정렬할 필요가 있습니다. 손이 샤프트를 너무 앞, 뒤, 또 안쪽, 바깥쪽으로 이렇게 기울지 않도록 이렇게 일직선으로 잘 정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눈과 손의 위치가 정확성에 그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손과, 그러니까 왼팔입니다. 왼손이 하박이 이 샤프트와 가급적이면 일직선으로 이렇게 정렬이 돼야지 눈에 맞춰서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기 아주 편합니다. 그렇지 샤프트가 너무 앞쪽으로 기울였다든가 뒤쪽으로 기울였다든가 아니면 손목이 너무 들려서 공에 가깝게 섰다든가 또는 너무 멀게 서서 손목이 좀 이렇게 죽었다든가 이렇게 땅 쪽으로 이렇게 꺾였다든가 하면 공을 스트로크하는 이제 방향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손 하박과 샤프트를 공과 일직선으로 잘 정렬하는 것, 그리고 손목의 위치도 너무 이렇게 땅 쪽으로 왼손목이 꺾인다든가 또 하늘 쪽으로 이렇게 손목이 또 이렇게 부풀어 오르듯이 꺾이는 그런 자세는 퍼팅을 하는데 좋지 않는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라인과 퍼터 페이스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매끄럽게 이제 스트로크를 잘 하면은 퍼팅 라인이 페이스에 직각으로 맞추는데 도움이 됩니다. 제대로 라인으로 공을 굴려보내지 못하면 다른 그 모든 그 아무리 다른 동작을 해도 모두 허사입니다. 종종 홀컵에 도달하기 전에 경사를 크게 보지 못하고 치거나 속도를 죽이는 퍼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목표로 한 지점을 보고 과감하게 가속을 해서 쳐줘야 됩니다. 이렇게 엉거주춤하게 퍼팅을 하면 이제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퍼팅을 할 때 항상 이제 하는 말이 절도 있게 퍼팅을 해라. 그래서 벙커샷을 할 때도 그런 말을 합니다만 군인처럼 하라 이런 말을 가끔 합니다. 그런 이유는 가속을 해서 쳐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 퍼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그 토픽에서 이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히 여기서는 그만 이제 더 긴 장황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퍼팅을 잘하기 위해서는 라운딩 하기 전에 반드시 연습 그린에서 다양한 거리와 또 여러 경사를 연습하고 나서 라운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그날의 그 스피드와 라인에 대한 느낌을 익히고 이제 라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 그린에서 연습을 하지 않고 그 라운딩을 하게 되면 계속 이제 의심이 들어서 자주 그 퍼팅을 이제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꼭 라운딩 하기 전에는 연습 그린에 가서 연습을 하고 라운딩을 시작하기 바랍니다. 이상 그 라운딩 하기 전에 우리가 체크를 해야 할 중요한 4가지 포인트를 한번 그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쉽게 생각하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보다 그 핵심적인 내용을 좀 중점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즐거운 라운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 더 그 핵심적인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렇게 미리서 좀 체크를 하고 라운딩을 하면 이제 좋은 스코어도 기록할 수 있고 더 잘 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4가지 잘 칠 수 있는 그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